여러분들 요즘 알트코인 투자 어떠신가요? 매일매일 하락해서 힘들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저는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일타입니다. 여러분들 알트코인 불장을 기대하시는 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알트코인 불장이 오면 알트코인들이 5배에서 10배 크게 폭등하기 때문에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란 행복 회로를 돌리게 되죠. 그러나 저는 더 이상 알트 불장이 오기 힘든 현실에 대해 말씀을 이미 드렸습니다. 앞으로 남은 것이 알트코인의 폭락뿐이었기 때문에 저는 희망 회로를 돌리는 것보다 현실을 더 직설적으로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알트코인 불장이 오지 않는 것은 이 알트코인 시가총액 차트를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알트코인 시가총액은 횡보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폭등은커녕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유행을 타고 크게 폭등했던 알트코인들은 계속해서 하락을 하게 됩니다. 11월 달만 해도 크게 주목받았던 코인인 피넛코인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한 뒤에 줄곧 하락하고만 있습니다. 알트코인이 폭등했다는 소식보다는 폭락했다는 소식을 찾기가 더 쉽습니다. 밈코인이 폭락했다는 것은 예산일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합니다만 트럼프의 밈코인조차 폭락하고 나서는 저는 더 이상 알트코인 폭등에 기대를 걸지 않게 되었습니다. 트럼프조차 살려내지 못하는 알트코인 시장을 도대체 누가 살려낼 수 있을까요? 보시다시피 오피셜 트럼프 이 밈코인조차 대형 거래소에 상장한 후에는 계속해서 하락을 하게 됩니다. 잠깐 반등이 있었던 것도 업비트에 상장한 뒤 다시 하락을 하고 말았죠. 심지어 세간의 기대를 모았던 파이코인 역시 상장 후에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파이코인 투자자분들은 앞으로의 상승을 기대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파이코인이 상장한 뒤에는 숏포지션을 잡았습니다. 현실적으로 알트코인의 폭등을 기대하기보다는 알트코인을 숏포지션 잡는 것이 투자에 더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알트코인의 시가총액은 날이 갈수록 감소를 하고 있고 반등한다고 하더라도 세력들이 매도하기 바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메이저 알트코인조차 예외가 없습니다. 지금 솔라나는 굉장히 큰 위기를 겪고 있는데요. 대규모 토큰 언락과 함께 아르헨티나 밈코인 사태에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솔라나가 크게 히트를 쳤던 것은 다른 밈코인을 만들기 편해서였습니다만 솔라나를 통해 만든 밈코인들이 크게 폭락을 하면서 솔라나로 만든 밈코인은 쇼치는 게 낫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수익 내기에 더 좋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만든 코인을 숏포지션을 잡아서 유의미한 수익을 내었죠. 솔라나를 통해 만들 수 있는 이 펌프펀 사이트, 매일매일 마구잡이로 코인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 코인들이 쓸모 있어서 만들어지기보다는 마구잡이로 생성되고 결국 쓰레기 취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펌프펀 사이트의 기초가 된 솔라나마저 어차피 쓰레기 코인을 만들게 되니 솔라나의 신뢰도마저 떨어져서 최고점으로부터 반토막이 나게 된 것입니다. 이 현상은 점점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더 커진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비트코인에만 더 수요가 몰리게 되고 알트코인은 어차피 폭락하게 되는 것, 어차피 세력들이 팔아버리게 되는 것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히게 되면서 알트코인의 수요는 감소하여 더욱더 가격을 하락하게 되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알트코인 불장을 바라시겠지만 앞으로 오지도 못할 알트 불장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현실을 직시하라고 말씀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숏포지션을 잡는 데에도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을 수 있죠. 제가 숏포지션을 잡을 때 쓰는 전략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상장하는 코인에도 숏포지션을 잡고 유행이 빠르게 지나가면 숏포지션을 잡습니다. 또한 이미 폭락한 코인이 반등할 때도 숏포지션을 잡고요. 갑자기 폭등을 한 코인에도 숏포지션을 잡습니다. 알트코인 시가총액이 감소를 하면서 더 이상 신규 상장한 코인이 지속적으로 오르게 되는 현상을 관찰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저는 신규 상장한 코인들이 고점을 찍게 된 이후에는 숏포지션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알트코인의 상승이 지속적이지 못하고 단발성으로 오른 뒤에 계속해서 떨어지게 되는 것을 포착하는 것입니다. 대다수 코인들은 상장 후에 잠시 슈팅이 있을 수 있지만 곧 하락하게 됩니다. 이를 이용하여 숏포지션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전략으로는 이미 유행이 지나쳐버린 코인에 대해 숏포지션을 잡는 것입니다. 지난 1월에 AI 에이전트 코인이 유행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유행은 얼마 가지 못하고 하락하게 되죠. 그래서 해당 유행이 번질 때 마구잡이로 만들어졌던 코인이 유행이 지나가면서 가격이 하락할 때 숏포지션을 잡는 것입니다. 이에 해당하는 것으로 AI 에이전트의 VVV 코인을 들 수가 있겠네요. 또 다른 숏포지션 전략으로는 이미 폭락하고 난 코인이 갑자기 반등했을 때 숏포지션을 잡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세력이 다 떠나가서 매수세가 없는 코인이 갑자기 상승을 해봐야 더 이상의 매수세가 붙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숏포지션을 잡는 것입니다. 이 반등은 일시적인 것이고 지속적인 상승으로 이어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코인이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갑작스런 반등이 있었을 때 역시 또 숏포지션을 잡아서 수익을 냈습니다. 결정적으로 제가 알트코인의 폭등을 기대하기보다는 폭등한 코인을 숏포지션 잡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이런 잡코인들의 8배 상승이나 4배 상승을 예측하기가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고 펀더멘털도 없는 잡코인이 8배나 4배가 상승하기를 예측하기란 매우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코인들은 급작스럽게 오른 것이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출하될 수밖에 없고 이후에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역시 잡코인의 폭등을 예상하기보다는 폭등한 코인에 대해 숏포지션을 잡는 것이 수익을 내기에 더 유리한 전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략을 바탕으로 저는 지속적으로 숏포지션으로 수익을 내고 있다는 것을 제 텔레그램 방에서 인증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숏포지션으로 항상 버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면 리스크 관리도 해줘야겠죠. 항상 전체 시드의 5분의 1에서 10분의 1 정도 투자를 하고 숏포지션을 잡은 뒤에 가격이 올라버릴 경우 약 10% 이상 상승 시에는 헤지 롱 포지션을 잡습니다. 또한 오버나이트, 즉 포지션을 들고 수면을 취하는 것을 막아 대응하기 힘든 청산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바탕으로 전 텔레그램 방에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유의미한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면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일타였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실시간 시장 분석과 유망 알트코인 추천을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과 향후 흐름을 철저히 분석하며 알트코인 시장에서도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채널을 통해 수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빠르게 시장 관점을 받아보시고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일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